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으신가요?
아, 예, 좋은 일이 있습니다. 제가 일 년 전에 찍었던 소음인 영상이 조회수가 사십이만 회나 되었더라고요.
원장님, 근데 댓글들 보니까 본인이 소음인인지 태양인인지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스스로 진단해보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 근데 이거 알려드리면 진짜 안 오실 텐데. 아, 그래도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니까 이번 시간에 한번 시원하게 풀어보겠습니다.
그 태양인이다, 소양인이다, 자기 체질 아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아, 엄청 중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는 귀에 딱지가 생기도록 말씀을 드리는데요. 쉽게 비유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건강 때문에 몸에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드시는 음식이 내 몸의 체질에 안 맞는 음식이라면 독을 스스로 엄청 드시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너무 선생님 과장해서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 한의학에서는 약식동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먹는 것이 약이 된다는 뜻인데요. 동일한 음식에 대해서도 사람에 따라서 이롭거나 해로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본인의 체질을 제대로 알고 음식을 섭취하신다면 말 그대로 자연에서 나오는 약을 계속해서 섭취하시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대부분의 질병은 음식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체질에 맞는 음식만 섭취해도 병원에 가실 일이 없으실 것입니다.
댓글 보니까 그 체질은 소음인인데 성질은 아닌 것 같다 라는 말이 많던데, 그 체질은 딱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닌가요?
네. 정말 공감 가는 말씀입니다. 저만 해도 제 체질을 찾는데 정말 시행착오가 컸습니다. 얼굴만 보면 살이 통통해서 태음인 같기도 하고, 체형은 또 상체가 발달했으니까 소양인이나 태양인 같기도 하고 보통 헷갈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헷갈리는 이유는 체질이 섞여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엠비티아이를 볼 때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도 어떤 사람은 E 백 퍼센트, I 영 퍼센트인 반면에 다른 사람은 E 육십 퍼센트, I 사십 퍼센트인 경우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체질도 서로 상반되는 체질이 섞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격을 볼 땐 소음인 같은데 내 몸에 맞는 음식은 소양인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이 체질 판단을 어렵게 만드는 변수입니다. 그렇기에 그 중에 가장 주된 체질을 찾고 나는 이 체질을 많이 갖고 있으니 이 체질에 맞게 생활하면 되겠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체질을 집에서 자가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체질을 잘 판단할 수 있는 좋은 자가 테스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이 방법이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확실한 것은요, 음식 반응을 살피는 것입니다. 소음인은 홍삼, 닭고기, 생강을 드시면 대부분 편해하시고요. 소양인은 돼지고기, 오리고기, 해산물, 오이, 양배추를 드시면 속이 편안해 하시고 컨디션이 좋아집니다. 태음인은 우유, 소고기, 율무, 오미자를 드시면 컨디션이 좋아지고 붓기가 빠집니다. 태양인은 메밀을 먹으면 고소하고 기운이 납니다. 조개, 홍합, 굴 등 해산물을 드시면 속이 시원해지고 눈이 맑아집니다. 키위를 먹어도 파인애플을 먹어도 속이 편안해집니다. 제가 방금 각 체질에 맞는 음식들을 나열을 해드렸는데요. 이 음식을 드셨을 때 속이 불편해지거나 컨디션이 떨어지거나 안 좋은 반응이 나타나신다면 그 체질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사실 한 번만 먹어서는 모르는 경우가 태반일 겁니다. 그 경우는 한 가지 음식을 정해두고 아침, 점심, 저녁 일주일 꾸준히 드셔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자가 판단이라는 것이 본인의 주관이 많이 개입될 수밖에 없기에 종종 오류가 생기곤 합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체질 진단 방법은 주변의 사상 체질을 전문적으로 보시는 한의원에 가셔서 진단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의원에서는 환자분들 체질을 어떻게 진단해 주시나요?
네, 저도 올바르게 판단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인을 확인합니다. 잠, 대변, 소변, 소화, 땀, 또 추위더위 중 어떤 것을 많이 타시는지 체형이나 얼굴 모습, 음성, 눈빛, 맥으로도 체질을 유추하고요. 최종적으로는 한약을 들여서 어떤 체질인지 파악을 합니다. 결국 체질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이유는 약을 더욱 정교하게 쓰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에 한약에 대한 환자분들의 반응을 살피면 가장 정확히 체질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신의 체질을 아는 게 중요한 이유부터 체질 자가진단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자신의 체질을 제대로 알고 그에 맞는 식습관만 잘 챙기시기만 해도 병원에 갈 일이 거의 사라지실 거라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자신의 체질을 찾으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대로 된 체질을 찾으시고 싶으시다면 저희 병원에 내원해 주신다면 물심양면으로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낫는 방법으로 나을 때까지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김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